나마스떼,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강인한 몸과 마음을 다지는 전사자세 이어가실게요. 산스크리트어로는 비라바드라사나라고 합니다. 하체를 견고하게 하고 상체를 확장해주는 전사자세 세 가지 동작 모두 이어갑니다. 먼저 양발을 매트 앞에 단단히 밀어내며 서주시고요. 깊은 숨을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이제 양손 골반을 잡고 다리를 어깨 넓이 두 배 반 정도 넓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내 다리 길이 정도 벌리셔도 좋아요. 그 상태에서 왼발을 사십오 도 안쪽으로, 오른발을 구십 도 옆으로 열어주며 천천히 오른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구십 도 각도까지 최대한 깊숙이 앉아오시고요. 복부를 단단히 조이면서 상체를 길게 세워줍니다. 양팔 위로 끌어올려 어깨를 가볍게. 어깨가 많이 불편하시면 팔을 십일자로 열어둔 상태 유지하시고 여유가 되시면 양손을 합장하면서 천천히 시선을 손끝으로 그 멀리 바라봅니다. 이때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복부 당기고 뒤로 허리를 단단히, 하체 무릎이 펴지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줍니다. 좋아요. 숨 깊게 호흡. 다리 단단함 유지하고 옆구리는 더 길어지도록 천천히 발 밀어내며 올라오고 팔 옆으로 수평 열어주며 호흡 정리, 손 골반 잡으며 반대쪽으로 발을 바꿔줍니다. 오른발을 사십오 도 안쪽, 왼발을 구십 도 옆으로 열어주시고요. 무릎을 지그시 구십 도까지 굽혀오세요. 팔을 위로 쭉 끌어올려 어깨 귀 사이 여유를 두고 여유가 되시면 합장을 하면서 천천히 시선을 손끝으로 멀리 봅니다.
복부 단단히 조이고 옆구리가 길어지게 쭉 끌어올리죠. 이때 양다리 무거운 느낌 집중하시면서 무릎이 따라서 펴지지 않는지 느껴봅니다. 깊은 호흡을 한 번 더 내쉬고 발끝 밀어내며 천천히 무릎 펴주고 팔 열어주며 내쉬고 골반 잡아오실게요. 이제 발 한 보 더 넓게 벌려볼게요. 오른발 구십 도 열어줍니다. 왼발 열리지 않게 닫아주며 오른 무릎을 구십 도까지 깊숙이 앉아오세요. 양다리 단단히 두고 복부 조이며 척추 길게 늘려 팔을 수평으로 쭉 뻗어낼게요. 시선 오른쪽 손끝을 바라보시고요. 시선이 갈 때 몸통이 따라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또 어깨가 너무 긴장되지 않는지 어깨를 한 뼘 끌어내려서 유지해줍니다. 전사 이 번 자세. 확장된 가슴의 느낌을 느끼며 숨을 깊게 넣어주시고 내쉴 때 어깨에 긴장이 되지 않게 끌어내리죠. 다리는 단단하고 상체는 길어지도록 합니다. 한 번 더 마시고 크게 내쉬고 천천히 무릎 펴주며 마십니다. 호흡 내쉬며 손 내려주고 골반을 잡아주세요. 이제 반대 왼발을 열어주며 오른발 무겁게 누르고 무릎을 구십 도까지 발을 수평으로 열어 시선을 왼 손끝 바라봅니다. 단단히 아랫배 끌어오고 그 힘으로 척추 지그시 늘려주세요. 시선은 멀리 한 점을 응시하듯이. 그리고 숨 깊게 둘, 마지막 마시며 천천히 무릎을 펴고 돌아와서 불어내며 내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사 자세는 첫 번째 전사 일 번 자세 정렬해서 연결할 거예요. 오른발 구십 도, 왼발 사십오 도 안쪽으로 돌려주고 무릎을 지그시 구부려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열고 내쉬면서 상체를 사십오 도 앞으로 배와 허벅지가 만날 수 있게 합니다. 여기서 무게를 오른발로 무겁게 실어줄 거예요. 천천히 왼다리를 띄우고 머리 발끝 일직선 마시고 내쉴 때에 다리를 쭉 뻗어내는 만큼 상체 내려갑니다. 상체가 먼저 내려가지 않도록 하세요. 정수리, 뒤꿈치, 발끝까지를 일직선으로 쭉 늘렸다가 중심을 잡으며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전사 일 번 정렬로 한 호흡을 내쉽니다. 반대로 발끝을 바꿔서 지그시 무릎을 접고 마시며 가슴을 열고 내쉬며 배와 허벅지가 만나도록 숙였다가 왼발 왼 허벅지 안쪽 묵직히 단단히 두면서 천천히 오른발을 띄워주고 다리 끌어올리는 만큼만 상체 내려갑니다. 골반이 틀어지지 않는 선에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유지하시면 돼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와서 크게 한 호흡 내쉽니다. 무릎 펴주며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자, 이번에 한 번 더 상체와 함께해서 연결해 볼게요. 오른발 구십 도, 왼발 사십오 도 안쪽, 무릎 굽혀서 팔 위로 올립니다. 합장하며 손끝 바라보세요. 마시고 내쉬며 배와 허벅지 가까이 깊숙이 무게 실어주며 왼발을 띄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뻗어내면서 왼무릎을 최대한 펴고 길어지게 한번 숨 끌어당기며 올라와서 Virabhadrasana 일 전사 일 번 자세에서 내쉬고 마시며 무릎 펴주며 손 풀어줍니다. 반대로 다리를 바꿔주세요. 왼발 구십 도, 오른발 사십오 도 안쪽으로 무릎을 지그시 구부려 안고 팔을 위로 합장, 시선 손끝 바라보며 내쉬고 척추를 늘렸다가 앞으로 사십오 도 기울여서 다리 단단히 하며 오른 발끝 띄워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길게 뻗어내면서 Virabhadrasana 쓰리. 한 호흡, 다리 단단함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일으켜 오른발 뒤 팔 위로 끌어올려 Virabhadrasana 일 내쉬고 마시며 무릎 펴고 팔 열어주며 내쉬고 골반 잡아옵니다. 이제 오른발을 열어주며 왼발을 오른발 옆으로 모아오고 크게 호흡을 정리하며 타다사나 양손 풀어줍니다. 깊게 마시고 크게 한번 내쉬며 단단한 하체와 몸의 열감을 느껴보시고요. 매일 수련해서 강인한 몸과 마음을 다져봅니다. 나마스테.